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마이크 좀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우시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정식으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
네.
다 왔나요? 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셋, 넷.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네, 이렇게 먼저 여러분들 이렇게 소중한 시간 이렇게 내어주셔서 또 이렇게 우리 멋진 가수분들, 네, 또 응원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하스스톤 그리고 펩시, 뮤직게임 페스티벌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진짜로 펩시 콜라 마시면서 하스스톤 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데 이 펩시와 하스스톤을 동시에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정말 영광스럽고 기분이 참 좋네요.
네. 네. <laughs> 그죠? 네네. 네. 네. 아, 그리고 또 펩시 하면 우리 그 펩시맨 알아요 혹시?
알죠?
여러분 펩시맨 알아요? 많이 아시나? 이거 알아요?
아,
펩시맨!
네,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거든요.
네. 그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laughs> 하나, 둘, 셋.
그래요.
펩시맨! 네. 아, 네. 자.
이런 추억도 있었죠. 예, 펩시에 관한 이런 추억도 있었다고요.
아, 그렇죠. 여기 또, 네? 아, 그렇죠. 펩시맨의 추억도 있었고. 네, 아무튼 뭐, 이제 뭐 다음 곡 슬슬, 가봐야 되는데.
예, 그 전에 여러분들 진짜 요즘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다음 곡을, 네.
맞아요.
아, 우리 성재가, 아우, 착하네. 아우, 애기, 우리 애기. 네. 자, 그럼 다음 곡은요, 여러분들의 지친 일상에, 정말 힘이 되고, 여러분들의 꿈을 꼭 이루시길 소망하는 그런 노래를 준비했어요.
아니, 이루셨으면 하는. 제 생각에는 이 노래 할 때 이 멘트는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영원히 할 거예요.
지친 일상에 이거.
네, 영원히 할 거니까 여러분들 저희 BTOB 영원히 응원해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